기무라를 기껏 설명했는데 사실은 그냥 기무라만 잡아가지고 상대방을 따라가는 상황은 좀 불안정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막 민씨가 그냥 나 팔꿈치 좀 다치고 풀려날래라고 생각해가지고 아니 그냥 팔을 쫙 피면서 이렇게 돌아서 나오면은 이렇게 나오면은 어느 정도 다치면서 도망간다고 생각하면 좀 도망갈 수도 있어. 그래서 안정성을 높게 상대방을 제압하려면은 팔보다는 목을 제압하는 게 훨씬 좋아. 목은 무조건 포지션을 내가 가져갈 수 있어. 팔은 이 사람이 부러질 각오를 하면은 놓칠 수도 있어. 그래서 이거는 확률이 좀 떨어지지만 이거는 확률이 엄청 높아요. 그래서 대부분 기무라 트랩은 이걸로 해서 연결되는 거예요. 다 이걸로 연결되는 거고, 이거는 상대가 먼저 get off 하면은 이 사람이 약간 다치고 뛰어나가면은 좀 이제 놓치는 경우가 있어. 그 고든 라이언이랑 레안드로 로 때 레안드로가 이렇게 걸려가지고 그냥 팔 빼면서 나갔어. 어, 그래가지고 태클 해가지고 고든 라이언 쳤어. 근데 이거는 무조건 이기는 포지션, 포지션에서는. 그래서 이 포지션에서는 팔이 중요한 게 아니고 목이 중요한 거예요. 목을 잡아야 되는데 내 몸이 이 사람 뒤통수를 계속 눌러놓는다는 생각으로. 그래서 제 손은 기무라도 되고 아니어도 되는데 그냥 나중에 팔을 잡을 거면 팔이랑 몸을 분리하기만 하면 되니까 제 손이 요만큼만 들어가도 사실 상관없어요. 이 손을 지-, 지금 굳이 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어요. 중요한 거는 머리가 쏙 빠지지 않는 거예요. 머리가 빠지면 저를 붙잡고 어 들어오면 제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저는 여기에 계속 달라붙어 있어야 돼요. 붙어 있으면서 이 팔을 같이, 같이 가져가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여기서 민씨가 고개를 빼거나 고개를 세우는 걸 막아줄 건데, 어 그쵸, 빼보세요. 이렇게 되면 제가 진 거예요. 이렇게 되면. 물론 기무라 할 수 있지만 포지션상으로는 이 사람이 허리를 딱 세우고 힘이 좋으면 양다리 아까 전에 카운터, 예, 그럼 제가 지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얘를 잡은 다음에 이 머리를 죽이기 위해서 내 자세를 그냥 희생하는 거예요. 고개만 죽으면 결국에 내가 다시 이겨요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허리 세우고 포지션을 계속 살리고 내가 top을 차지하고 이게 아니라 얘를 죽이는 게 내 첫 번째 목표예요. 내 머리를 민씨 머리보다 더 낮춰주는 거예요. 그래서 top을 계속 유지하려고 해도 제가 더 밑으로 내려가면 무조건 강제 앞구르기가 된 다음에 기무라 트랩으로 돌아가는 거예요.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. 머리를 죽이는 거예요. 그래서 머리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싱글 레그 상황, 이렇게 나오는 상황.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뒤통수를 내가 먹어놓는 거예요. 그래서 뒤통수를 먹고 그 다음에 팔은 몸에서 분리만 하면 돼요. 여기서 내가 허리를 세우면 머리 빼보세요. 네, 머리가 잘 빠져요. 이게 아니라 내가 여기 붙어서 내려주는 게 중요하니까 허리 세워보세요. 제가 상대방보다 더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
강제 앞구르기를 만들어요. 강제 앞구르기를 만들면 이 포지션이 나오죠. 요게 T 모양이라서 T 기무라라고 하는 거예요. 제가 이 손을 잡고 있잖아요. 그럼 저쪽으로 돌아서 나가는 거는 돌아서 나가고 저쪽. 이거는 제가 너무 쉽게 막을 수 있고, 그래서 여기서 이걸 잡으면 나한테 다시 돌아서 오는 거를 막아주는 거죠. 이렇게 막으면 여기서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다시 일어나서 공격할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옵니다. 자, 요거 해보겠습니다.